자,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들리죠?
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스포티지NQ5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매장 안에서 검수 중입니다. 최근에 스포티지NQ5 차량이 다른 차종에 비해 많이 입고되는데 문제는 자꾸 수정을 보내고 있어 시공이 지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검수하는 차량은 문제가 없길 바라며 검수 진행했습니다. 먼저 외부의 단차와 도장을 살펴봅니다. 보닛과 A pillar, 휀더, 범퍼, 도어, 트렁크 도어까지 단차를 확인하고 실내에서는 트렁크 안쪽 내장재의 단차, 일렬의 대시보드, 센터 fascia, 도어 안쪽의 도어 트림 단차를 검수합니다. 도장 불량이나 스크래치는 외부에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특히 도어 scuff나 도어 안쪽 경첩 부분에서 스크래치나 까진 부분이 많이 발견되기 때문에 실내 도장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1인 전체 검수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루프 쪽 도장도 나뭇가지 등에 쓸린 자국은 없는지 체크합니다. 휠 스크래치를 확인합니다. 정말 드물긴 하지만 저희는 몇 번 경험이 있는데요. 타이어 바람 주입하는 부분에 캡이 안 끼워져 있다던가 휠이 까져서 오는 경우가 있어 타이어와 휠까지 검수합니다. 크롬과 차량에 붙여져 있는 보호 테이프를 제거하고 크롬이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지 차량 스크래치는 없는지 전부 확인합니다. 운전석 방향과 같이 실내외의 단차, 도장 불량 등을 검수합니다. 엔진룸을 검수합니다. 보닛 안쪽 도장 불량은 없는지 체크하고 엔진룸 주변 내장재가 깨진 곳은 없는지 체크합니다. 엔진룸 안쪽 배선의 마감과 배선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간혹 이물질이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 이 부분과 누유도 확인합니다. 엔진이나 볼트 주변에 윤활제가 지나치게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가 되진 않지만 나중에 엔진오일 교환할 때 점검을 받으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오일을 체크합니다.
유리 검수 중입니다. 유리 불량, 스크래치, 이물질 등을 검수하고 도어창을 내려 끝부분 유리가 깨진 곳은 없는지 체크합니다. 뒤에 보이는 오로라 블랙펄 스포티지 NQ5는 레인 센서가 떨어져 있는 걸 검수 중 발견해서 수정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시트와 내장재를 검수합니다. 1열 전동 시트는 기능을 전부 움직여서 오작동이나 불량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1열과 2열 시트의 불량이나 오염, 주름, 찢어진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내장재의 오염 및 불량 등을 검수합니다. 2열 시트 폴딩 기능을 테스트합니다.
뭐야, 다 껴봤네, 아까? 나만 껴보면 되는 거야?
내비게이션 지도, 화면 터치, 화면 이동을 체크합니다. 라디오 채널 변경과 음량 조절을 확인하고 스티어링 휠에서의 채널 변경, 음량 조절 기능을 점검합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을 체크합니다. Surround view, 주차 보조 라인을 점검합니다. 간혹 주차 보조 라인이 삐뚤어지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 이 부분 체크하고 스티어링 휠의 움직임과 동일하게 움직이는지 확인합니다. 에어컨 온도 조절, 풍향 조절, 바람 세기 등을 점검하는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 부분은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기청정 모드입니다. 시트 통풍 기능을 확인합니다. 이 밖에 1열, 2열 시트와 스티어링 휠, 후면의 열선 기능은 외부 검수할 때 미리 켜놓고 검수를 마쳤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테스트입니다. 실내에서 트렁크 도어 열림 닫힘 기능을 확인합니다. 사이드미러 접힘 열림과 거울 각도 조절을 점검합니다. 도어 잠김 열림과 도어창 오토 기능도 체크합니다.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 방향지시등, 비상등을 점검합니다. 전방 감지 센서를 테스트합니다.
반대쪽.
테일램프, 브레이크 등, 후진등, 방향지시등, 비상등을 점검하고 후방 감지 센서를 테스트합니다. 원격 시동, 원격 도어 잠김 열림을 테스트합니다. 스마트 도어 버튼 잠김 열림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원격 트렁크 도어 열림 닫힘 기능을 테스트합니다. 스포티지NQ5 신차 검수 모두 마쳤습니다. 해가 정말 짧아졌어요. 차량이 4시 반쯤 도착했는데 벌써 이렇게 깜깜해졌습니다. 앞서 검수 영상에서 보셨듯이 약간 문제가 있는데 먼저 단차입니다. 범퍼와 휀더 사이의 단차는 간격이 아닌 층이 보이는 단차입니다. 범퍼보다 휀더가 약간 위로 올라와 있는 형태인데요. 스포티지NQ5 차량에서 많이 보이는 단차 중 하나입니다. 반대편 보시면 보조석 범퍼와 휀더는 층이 없이 연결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먼저 보셨던 운전석 쪽은 이 휀더가 범퍼보다 약간 위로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도어 단차입니다. 위쪽 라인을 보시면 여기부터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1열 운전석 도어가 약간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차이가 더 나는데 1열 도어가 2열 도어보다 위로 올라온 층이 있는 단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내 전자기기 검수 중 발견한 공조기 문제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공조 쪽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들리죠? 원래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되거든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 들리죠? 윅 이런 소리. 굉장히 조용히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되는 건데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 부분은 고객님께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영상통화를 했고요. 단차 있는 부분도 확인하셨습니다. 도어 단차도 문제지만 공조기 온도를 낮출 때 들리는 소음 때문에 수정으로 결정하셨고요. 수정 후 도착하면 이 부분 다시 확인하겠습니다.